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새 힘을 얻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 속에서 살아간다면 그거는 또 하나의 우리에게 주신 희망의 씨앗이고 믿음의 씨앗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희망을 가질 수 없고요. 믿음이 없이는 또 저산을 들어서 옮길 수 없습니다. 근심을 들어 옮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항상 희망을 갖는 그런 성도가 되고 믿음 안에서 여러분 승리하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천국은 이런 자가 간다. 이 말씀을 간증을 하고자 합니다. 천국은 이런 자가 간다. 여러분 다 천국은 사모하시죠? 그러나 천국은 어떤 자가 가는 데인 줄 알아요? 공로가 있어야 됩니다. 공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은 우리가 착한 일하고 선한 일하고 뭔가 잘한 일이 있으면 공로 주잖아요. 공로. 공로패. 성경에 요한계시록 여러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공로패라는 게 있어요. 공로패. 하나님 앞에 공로가 있어야 돼요. 천국은 공로가 있어야 돼요. 공로패. 그 다음에 천국은 믿음으로 가는 나라잖아요. 믿음. 믿음. 근데 믿음이 얼마나 작은가 하면 겨자씨만 하다. 겨자씨보다 작다. 겨자씨. 여러분 겨자씨 알죠? 얼마나 겨자씨가 가벼웠겠어요. 조금만 바람만 불어도 이 겨자씨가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천국을 갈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의 믿음이 겨자씨만도 못해서 날마다 좌우로 흔들리다가 날아가 버려요. 그 믿음을 잃어버리잖아요. 그래서 믿음을 잃어버리다 보면 구원의 확신이 없어요. 구원의 확신이 없어요. 1차적으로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은 시민권을 없어. 시민권. 성경에 이제 시민권에 대해서 나오죠. 여러분 시민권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성경 시민권. 천국은 시민권이 있어야 가거든요. 구원의 확신이 있는 자에게 시민권이 있게 돼 있죠. 여러분 오늘 대한민국 사람이라고 여러분이 인정하지 않으면 대한민국 사람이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주민등록 만들려고 하지 않잖아요. 근데 아기가 태어나면 대한민국에서 태어나면 대한민국에 주민등록이 있고 우리 미국에서 하면 시민권이 나온다 그러죠. 우리가 천국에는 시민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구원을 받아야지 믿음으로 구원을 받으면서 시민권을 가져야 천국 갈 수 있어요. 아까 그랬죠? 믿음, 시민권, 공로패. 그래서 1번은 믿음의 구원, 믿음의 구원. 그 다음에 시민권, 시민권. 그 다음에 3번에는 공로패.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사람이 천국 가거든요. 근데 공로패가 공을 많이 세웠다. 공을. 여러분, 공을 많이 세워야 돼요. 공을. 어디다? 천국에. 천국에 공을 많이 세웠어요. 이 땅에 쌓는 것은 좀도 많고 도둑도 많아요. 근데 하늘에 쌓는 것은 좀도 없고 도둑도 없어요. 그래서 천국에 내가 쌓은 게 많아. 쌓은 게. 이게 뭐냐? 믿음으로, 선한 마음으로, 선한 마음으로, 그 다음에 믿음으로 쌓은 게 많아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또 선한 마음으로 또 쌓았어요. 하나님 앞에 쌓은 게 우리가 1차적으로 우리가 쌓은 게 있죠. 우리가 11조. 11조 하지 않은 사람은 도둑놈이기 때문에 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말라기서 3장 보면 내 것을 도둑질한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저주받은 사람은 천국에 갈 수 없어요. 저주받은 사람이 어떻게 천국 갈 수 있어요? 내 것을 도둑질한 사람은 저주가 임하니라 그랬거든요. 이미 땅에서 저주를 받았는데 어떻게 천국 가겠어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해요. 11조. 내 사정에 따라서 11조 먹은 사람, 하나님께 먹은 것은 저주를 받게 돼 있어요. 11조 어떤 목사님들은 유튜브 통해서 11조 안 해도 된다고 이렇게 저거 하는데요. 그러면 성경이 필요 없죠. 성경은 왜 지키라고 있는 거거든요. 성경은 말씀을 지키라고 있는 건데 성경은 바로 가르치지 않으면 큰일 나요. 11조 안 해도 된다고 가르치면 큰일 나요. 11조 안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았는데 어떻게 천국을 갈 수가 있겠어요. 내 것을 도둑질하는 사람은 저주를 받으리라 했는데 어떻게 저주받은 사람이 천국 갈 수 있겠어요? 네. 여러분, 1차적으로 구원받아야 되고 시민권이 있어야 되고 공로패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11조 굉장히 중요해요. 11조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선한 것, 선한 마음과 선한 믿음으로 쌓은 거 있어야 돼. 쌓은 거. 쌓은 거 뭐예요? 구제, 선교, 구제, 선교, 봉사, 헌물, 헌물. 여러분 강대상 많이 하고 해놓고 교회마다 또 그 다음에 섬김. 주의 종 섬긴 거요. 하나님 섬긴 거예요. 섬김. 주의 종 섬긴 사람들이 예수님 섬긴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섬긴 거. 이런 사람들 천국 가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오른손이 한 거 왼손이 모를 정도로 선한 일에 앞장선 사람들. 선한 일에 앞장선 사람들. 꾸준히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한 사람들.
하나님을 기뻐하는 일을 한 사람들이 천국 갈 수 있어요. 여기에 나하고 상관이 없다. 여기에 내가 아무리 뒤져봐도 여기에 여러분 자신 있어야 돼요. 여기에. 여러분 이거 시험지 한번 맞춰봐야 돼요. 내가 이거 정말 내가 다 여기에 나는 동그라미가 몇 개인가 한번 맞춰봐야 돼요. 천국은 이런 자가 가는데 나는 도대체 몇 개나 정말 내가 하고 있을까? 다 내가 이뤘다고 생각하고 신앙생활하면 안 돼요. 다 이뤘다고. 다 이뤘다고. 하나도 이룬 게 없으면서 천국에 해놓은 것이 없어요. 천국에 해놓은 것이 없어요. 천국에 갈 수 있는 그것을 해놓은 것이 공로가 없어요. 공로. 근데 믿음도 없어. 구원의 확신도 없어. 근데 입만 무성했는데 그냥 빨리 죽어서 하나님 앞에 가고 싶다. 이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얼마나 어리석은 거예요. 아무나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천국은 이런 자가 간다 그러잖아요. 이런 자가. 그래서 여러분 천국 가는데 여러분 어떻게 준비해야 되겠어요? 천국 공로를 쌓아야 되겠죠? 공로. 공로를 쌓아야 되는데 누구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누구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공로. 나 자신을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 11조 누구 위해서 해요? 나 자신을 위해서. 내가 복받기 위해서. 내가 순종하기 위해서. 내가 순종하기 위해서. 내가 천국 가기 위해서. 공로 왜 세워요? 공로. 공로. 하나님 앞에 공을 세워야 되니까 내가 천국 가기 위해서. 그래서 천국에 가면 금면류관, 은면류관, 보석면류관 이렇게 있다 그러잖아요. 면류관이 다 있는데요. 부끄러운 면류관은 진면류관이고 나무 면류관이래요. 성령이 불이 지나가면 다 타버려요. 그래서 여러분 내 자신이 지금 생각해보면 부끄럽다. 부끄럽다. 이 간증 듣고요. 부끄럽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회개하시고 다시 한번 신앙에 도전하고 천국을 도전해야 돼요. 천국은 어떤 사람이 가냐? 침노하는 자. 성경에 있죠. 침노하는 자. 천국은 침노하는 자만 간다. 세상 거 다 즐기고 다 먹고 내 할 도리, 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면서 천국을 침노하지 않았어요. 막연하게 인생 살아왔어요. 제가 오늘도 저 사람 어디서 많이 봤는데 참 많이 늙었다. 그러다 보니까 고향 선배 언니더라고. 근데 80이 넘었더라고. 80 넘었는데 엄청 많이 늙었더라고.
그래서 내가 인생 앞에는, 세월 앞에는 장사 없구나. 시간은 젊음을 부수는 기수다 그랬잖아요. 젊음을 부수는 기수. 시간은 젊음을 부수는 기수래요. 이 시간이 우리의 젊음을 계속해서 부시고 가고 있어요. 그런데 천국이 가까이 오고 있어요. 천국이, 내 천국 문턱이 가까이 오고 있어요. 이 천국 문턱이 가까이 오고 있는데 천국에 들어가 딱 문에서 딱 닫아버리는 거예요. 닫혀버리는 거예요. 거기 가까이 왔는데 문이 딱 닫히고 안 열려. 문이. 왜 안 열리는가? 1차로 시민권이 없어. 시민권. 천국에 시민권이 없어서 안 열려요. 그러니까 주여 주여 거기서 문 열어 주시옵소서 통곡하고 자복하고 해도 안 열리는 거예요. 그래도 여기 천국 문에 문지기라도 줬사오니, 성경에 나오잖아요. 문지기라도 줬사오니 여기서 그냥 머물게 살게 해달라고. 왜? 거기서 떨어지면 지옥이거든요. 지옥으로 갈까봐 천국 문에서 문지기라도 줬사오니 이렇게 애걸복걸하지만 문지기로 있는 사람은 없어요. 천국 문 앞에 문지기로 있는 사람은 없어요. 사람이 문지기로 할 수가 없어요. 거긴 다 천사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래서 여러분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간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아름다운 천국을 들어가기 위해서 여러분 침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여러분 뭐가 지금 내가 공로를 세워놨는가? 겨자씨만한 믿음은 어디로 갔는가? 구원의 확신도 없지, 시민권도 없지, 공로패도 없지, 천국을 위해서 공을 들인 것도 없지. 정말 아무것도 주님 앞에는 죄밖에 없고 11조도 내가 다 먹어버려서 이 땅에서 이미 저주를 받았어. 저주받은 사람은 천국에 못 가요. 그 다음에 내가 공을 세운, 하나님께 선한 거에 공 세우라 그랬는데 공 세운 게 없어. 나 먹기도 바빴어. 나 쓰기도 바빴어. 나 놀기도 바빴고 나 입기도 바빴어. 어떻게 선한 공을 세웠겠어요. 이런 사람 아예 천국 꿈도 꾸지 말아야 돼. 여러분 오늘 목사님 이 간증을 통해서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천국은 아무나 가는 곳이 아니에요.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가게 돼 있어요. 침노. 침노. 어떻게 침노하느냐? 하나님의 법에 따라서. 하나님의 법을 지키면서 천국을 침노해야 돼. 천국을 가기 위해서 이 땅에 쌓지 않고 천국에 쌓는 사람. 천국에. 그러니까는 천국에 쌓는 사람들 많아요. 자기 입을 거 안 입고 먹을 거 저축하고 구제하는 사람이 있고 선교하는 사람이 있고 교회 세우는 사람이 있거든요. 자기는 최고 나쁜 거 먹어도 주의 종 최고 좋은 걸로 섬기는 사람이 있어요.
보면은 그래요. 저도 식사 대접 받아보지만 솔직히 한 끼잖아요. 한 끼. 한 끼. 둘러리가 다 먹지. 저는 하나의 일이에요, 일. 근데 식대비가 많이 나왔다고 대접하고 와서 뒤에 가서 뒷담화 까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먹는 거에 욕심 안 부리거든요. 그래서 어떤 마음의 자세로 대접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손대접하기를 즐기는 자가 천국 가요. 손대접. 손대접하기 죠. 그래서 소자 냉수 한 그릇에도 복이 있다 그랬잖아요. 소자 냉수. 여러분 평생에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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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대접했을까. 손대접. 이 땅의 복이 하늘에까지 이어지거든요. 천국에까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한 거, 선한 거, 악한 거, 악한 거. 저울이 있다고 그래요. 저울이. 저울에 딱 이게 선한 거, 악한 거, 저울이 우리 옛날에 저울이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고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중간에 놓고 이게 다는 저울이 있어요. 근데 이 저울에 선한 거, 악한 거를 갖다 달았을 때 무게가 많이 나가는 거는 패스, 패스. 가벼워야 돼. 우리가 선한 일 하는 사람이 마음이 가볍잖아요. 마음이. 죄를 진 사람의 마음이 무거워요. 마음이 무거운 사람, 영이 무거운 사람 천국 못 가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 나라 갈 때까지 마음이 가벼워야 되고, 그래서 그러잖아요. 세상 다 부럽다. 내 마음 편안하고 내가 행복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했으면 그 사람은 천국 가는 거예요. 근데 세상 거 부러운 거 많아. 근데 내 영은 지옥이고 내 마음도 지옥이고 가정도 지옥이야. 그런 사람 천국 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천국을 이루어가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짧은 간증 여러분에게 내보냈지만 정말 여러분들 살아가면서 천국은 아무나 가는 것이 아니다. 그 다음에 회개가 깨끗하게 된 사람이 갈 수 있어요. 회개가. 죄가 남겨져 있으면 안 돼요. 회개. 근데 회개를 반복해서 또 뭐라 했어요? 돼지에게 진주를 두는 거하고 똑같고 돼지가 토한 거를 먹는, 개가 토한 거를 먹는 거하고 똑같아요. 잘못했어요 하고 또 잘못하고 또 잘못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죽을 죄를 졌어요. 또 잘못했고 똑같은 반복해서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또 죄를 져. 이런 사람들은 천국 갈 수 없어요.
똑같은 일을 잘못했다고 해놓고 또 잘못해. 깨달음을 쓰면 그걸 영원히 깨달아져야 돼. 영원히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죄를 반복하지 않는 사람이 천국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회개가 안 됐다는 거죠. 회개. 음란죄, 다시 음란죄 안 짓겠어요. 회개 깨끗하게 했고 회개염을 드렸으면 그 후로 안 지면 돼. 그러면 천국에 갈 수 있는 그게 통로가 열리는데 잘못했어요 하고 또 져. 또 음란죄죠. 또 다시 안 먹을게요. 술 다시 안 먹을게요 하고 싹싹 하나님 앞에 빌고 또 술 먹어. 또 담배 피워. 천국 못 가요. 이런 사람 다 가면 뭐 천국 문 몇 터지게? 그래서 이런 사람은 천국 못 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이렇게 간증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고 다시 한번 내 영을 점검하고 내 인생을 점검해서 주님 나라의 천국의 시민권 갖고 구원의 공로패, 구원의 문과 시민권 공로패 여러분 이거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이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천국은 이런 자가 간다 하는 프로에 많은 성도들이 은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기의 신앙을 점검하고 회개하고 천국을 꿈꾸고 사모하지만 절대로 천국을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이 프로를 통해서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이 깨달음의 은혜를 주시리라 믿고 회개영을 주시고 반성하는 마음을 주시고 천국은 아무나 갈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이 프로에 많은 사람들이 은혜 받게 도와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